안녕하세요. 오늘 양배추, 양배추 다섯 개, 다섯 개 한 봉투가 구천 원. 이야, 가격 완전 양배추 가격 폭락했습니다. 이 양배추가 작은 사이즈도 안 하고 다 일일이 다 까가지고 깨끗하게 버릴 거 별로 없이, 정리할 거 별로 없이 그렇게 입고가 됐습니다. 여섯 개, 다섯 개 들은 것도 있고 여섯 개 들은 것도 있는데 둘 다 한 망에 한 봉투당 구천 원에 나왔습니다. 이야, 이 뭐 배추가 완전 뭐 오늘 똥값이네요. 완전 막 배추가 폭락했어요. 폭락. 배추 세 개, 세 개 한 망에, 한 망에 삼천 원 나왔습니다. 삼천 원. 이야, 이 완전 막 오늘 나온 대파, 대파는, 대파는 이 한 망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안에 다섯 개 들었습니다. 보통 슈퍼에 가든지 시장에 가면은 요런 거 한 개에 보통, 보통 가격이 한 오천 원 정도 하죠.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다섯 개가 만천 원, 만천 원 나왔습니다. 만천 원. 이 배추는 좀 다섯 개, 다섯 개 한 봉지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다섯 개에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판매가가 만 육천 원입니다. 호랭이콩, 호랭이콩, 호랭이콩이 나왔습니다. 호랭이콩 한 망에, 호랭이콩 한 마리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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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킬로야? 이모, 십 킬로가. 이 호랭이콩 십 킬로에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 이거 내가 수, 그저께 순천에 갔다 오니까 순천 농사, 농수산물 도매시장 가니까 엄청나게 나왔어요, 이게. 이거는 많이 안 나왔는데, 그래도 뭐, 가격이 내가 얼마인가를 확정을 모르겠 그거는 가격을 안 적어놔.
아, 그만 얼굴 새까마노.
그 바닷가 놀러 갔다 왔잖아. 이거는 또 호랭이콩이, 호랭이콩이 십 킬로에 오만 천 원, 오, 아, 오만 오천 원 나왔네요. 오만 오천 원. 여기는 또 오만 육천 원. 가격은 전부 다 틀립니다. 여기도, 여기도 가격이 십 킬로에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이거는 호랑이콩 사촌, 그냥 색깔 약간 있는, 무늬만 있는 콩, 강낭콩인가? 십 킬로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
노각, 노각은 한 망에 구천 원도 있고, 노각은 이거는 굉장히 큰 것 같아요. 큰 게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완두콩 한 망에 보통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올란가? 한번 무게 한번 들어볼까요? 대충. 어이구, 한 사, 오 킬로그램 되겠네요. 사, 오 킬로그램에 구천 원, 구천 원 나왔습니다. 노각 이건 어디 쓰는 거? 자, 여기 있는 노각은 반으로 쫙 짜게 갖고 씨 빼고 껍질 벗겨서 문치 먹는답니다. 오늘도 얼갈이가, 아이고, 님은 천사고 형수는 천상가를 모르겠어. 나 아직까지. 왜 그럴까? 여기도 삼다이가, 삼다이가 경매가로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만 이천 원. 한 만 오천 원이면 한 박스 사드실 수 있습니다. A급, A급, 특급, 특급 참외. 여기는 사다이, 사다이, 삼다이, 사다이가 제일 비싼데, 사다이, 성주 참외, 성주 참외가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이야, 이게는 완전만. 여기는, 여기는 삼다이가, 삼다이가 만 천 원 나왔습니다. 만 천 원 또 있고, 만 천오백 원짜리 놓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나왔습니다. 가격이. 이다이, 이다이, 이다이는, 이야, 이게 얼마 나온 거야? 칠천 원 나왔습니다. 칠천 원. 요즘 핫한, 핫한 신비복숭아, 신비 천도복숭아, 신비 천도복숭아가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한 박스에 만 칠천오백 원 경매가 나왔습니다. 경매가. 자두 오 킬로그램, 자두 오 킬로그램, 자두 오 킬로그램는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만 삼천 원.
도 삼다이가, 삼다이가 경매가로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만 이천 원. 한 만 오천 원이면 한 박스 사드실 수 있습니다. A급, A급, 특급, 특급. 다이, 사다이, 삼다이, 사다이가 제일 비싼데, 사다이, 성주참외, 성주참외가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삼다이가, 삼다이가 만 천 원 나왔습니다. 만 천 원 또 있고, 만 천오백 원짜리 놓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나왔습니다. 가격이 이다이, 이다이, 이다이는 이야, 이 얼마 나온 거야? 칠천 원 나왔습니다. 칠천 원. 요즘 핫한, 핫한 신비복숭아, 신비천도복숭아, 신비천도복숭아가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한 박스에 만 칠천오백 원 경매가 나왔습니다. 경매가. 또 자두 오 킬로그램, 자두 오 킬로그램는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만 삼천 원. 조금 더 큰 사이즈, 큰 사이즈는 자두 오 킬로그램 한 박스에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토마토, 방울토마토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에 어, 오천오백 원 나왔습니다. 오천오백 원. 붉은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가 밀양 방울토마토입니다. 이 킬로그램에 오천 원, 오천 원 나왔습니다. 또 자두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경매가 육천 원 나왔습니다. 요만한 사이즈입니다. 요만한 사이즈. 복숭아, 황도 복숭아 오 킬로그램입니다. 황도, 황도 오 킬로그램에 구천 원 나왔습니다. 경매가 구천 원, 구천 원 나왔습니다. 당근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당근이, 이야, 당근 꼬라지가 별론데도 당근 가격은 칠만 팔천 원, 칠만 팔천 원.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에 칠만 팔천 원. 국산, 양산, 양산 당근도 맛있습니다. 양산. 여기는 조금 작은 사이즈, 작은 사이즈 당근이 이십 킬로그램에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판매가입니다.